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2월 12일 목요일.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마르코복음서 7장 27절. 질서의 주님, 한 주의 피로가 쌓이는 목요일 아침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한다는 말씀을 통해 제 삶의 질서를 돌아봅니다. 저는 그동안 주님과의 관계라는 본질적인 양식을 채우기도 전에 세상의 인정과 눈앞의 성과라는 부수적인 빵에만 매달려 허덕이었습니다. 영혼의 허기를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 했던 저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소서. 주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평화와 기쁨을 뒤로한 채 방황했던 제 마음을 바로잡아 주소서. 비록 저는 부족하고 부스러기 같은 은혜라도 감지덕지한 죄인이지만 주님은 결국 당신의 자녀인 저를 굶기지 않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임을 믿습니다. 그 굳건한 신뢰가 오늘 저의 희망이 됩니다. 오늘 하루 제 삶의 첫 번째 자리를 주님께 봉헌합니다. 일에 치여 주님을 잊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일을 다루겠습니다. 내 욕심을 채우기보다 내게 주신 생명의 빵을 주변의 굶주린 이들과 기쁘게 나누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선택할 때 나머지 모든 것도 주님의 질서 안에서 회복될 것임을 믿고 나아갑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제가 마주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식탁에서 넘쳐흐르는 은총의 부스러기만으로도 제 영혼은 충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